안녕하세요, 장순규화물입니다. 오늘 7월 12일 수요일입니다. 어제 화성에서 야상 실은 거 가고 있고요. 하차지는 경기 남양주 삼패동입니다. 키로수는 63km 나오고요. 뭐 1시간 정도 나오는데 이따가 뭐 판교 성남 거기 막히니까 8시, 8시 반 뭐 그때 하차 될 것 같습니다. 도착해서. 화물은 그거죠. 그 휴지 케이스 제품이고 플라스틱으로 된 거 300박스 실었습니다. 오늘도 비가 올랑말랑 조금은 오는데 슬슬 다니겠습니다.
1.4km 앞 남천 IC까지 직진입니다.
괜히 객기 부리면은 돌아버려요 이거. <laughs> 일단 이따 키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여기 남양주 3패에서 하차하고 한 30분은 본 것 같은데 3, 40분? 원래 막 오면서도 막 보고 했는데 한 3, 4개 놓쳤거든요. 뜸들이다가 다 태워 먹었습니다. 밥을. 다 나가더라고요. 일단 당착이 잘 사이즈가 안 나와서 일단은 동네 오전에 이제 동네 한탕 하려고요. 일단 동네 한탕 하고 내려가는 거는 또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, 상차지는 남양주 와부읍이고요. 하차지는 경기 포천 가산리라고 합니다. 제품은 수지 팔레트 4팔레트고 한 5톤 500 이래요.
아, 일단 오전에 이거 한탕 해서 밥값이라도 채워놔야지 뭐. 마냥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. 기다린다고 나올 가망성도 없어가지고. 일단 키로수 와부까지는 5.5km 나오네요. 근데 여긴 또 왜 이리 막혀. 예, 아무튼 가겠습니다. 예, 일단 한 절반 왔거든요. 한 3km 남았는데 새로운 소식 하나 전달해 드립니다. 예약상으로 당착으로 예약짐 하나 잡아놨고요. 이따가 포천 내리고 포천에서 상차고요. 안양 가는 거 닥트 잡아놨습니다. 하차 시간이 안양 하차 시간이 3시라서 뭐 1시에 실어도 되고 포천 떨어지면은 아마 한 11시 좀 넘을 거거든요. 상황 봐서 한 11시 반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은 11시 반에 싣고 내려가는 걸로 하고요. 뭐 아니면은 거기도 점심이 있으니까 아니면 뭐 1시에 맞춰서 들어가는 걸로 당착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자세한 거는 이따가 포천에서 브리핑 하고요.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예. 이제 또 가겠습니다. 여기 어디야? 와부.
를 정리합니다.
예, 상차 금방 하고 있고요. 좀 높아요. 깔깔이 잘 쳐야겠다. 예, 이렇게 수지 4팔레트요. 다른 수지보다 좀 높아서 다 쳤습니다. 여기 앞에도 하나 더 치고 갈게요. 일단은.
우회전입니다.
예, 여기 화도 와부에서 상차 금방 하고 나왔고요. 이제 출발했습니다. 하차지 포천 가산면 키로수 한 38km 나오네요. 거의 1시간? 국도로 가요. 그래서 1시간 나오고, 들어가서 뭐 하차만 빨리 되면은 조그만 업체라 하차 금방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한 11시 잡고 닥트도 실을 수 있겠는데 오전 중에. 오전에 실는 게 낫긴 낫죠. 그리고 이제 예약짐이 좋은 게 일단 요걸 내리면서 콜에 대한 스트레스, 약간 부담감, 압박감 같은 게 있거든요. 점점 하루 시간은 가지, 집하고는 더 멀어지지, 매출은 못 올렸지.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해방이다.
근데 또 단점이라고 말한다면 미리 예약을 잡았기 때문에 또 만약에 어떤 사정으로 취소가 조금 그렇죠. 그리고 더 좋은 콜이 뜰 수가 있는 거죠. 간간히 보다가 보면. 그러니까 예약점을 잡아놓으면은 아예 콜을 안 봐야 되는데 또 간간히 보거든요. 뭐가 뜨나? 데이터도 쌓일 겸 해가지고 <laughs> 궁금하기도 해서. 그러다가 더 좋은 게 뜬다? 떴다? 그러면 아, 그림의 떡이죠. 이미 예약이 돼 있으니까. 암튼 그렇습니다.
1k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예, 뭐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예.
잠시 후
네, 하차 시작입니다. 예, 여기 화도 가곡리 예, 하차하고, 아, 여기 오는데도 20분이 늘어나네요. 여기 포천, 아, 이거 시골인데 왜 이리 막혀? 엄청 막히네 여기. 아, 오전 상차 약간 기대해봤는데 그냥 뜬구름이었어요. 바로. 뜬구름은 잡히지가 않죠. 아, 일단은 <laughs> 포천 이제 다음 닥트 상차지는 포천 일동면 길명리, 하차지 안양 동안구 관양동.
1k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와, 아, 이거 상차지까지 거리도 한 십몇 킬로면 될 줄 알았더니, 아, 포천 넘네. 아, 지도상으로는 가까워 보였는데, 야, 24킬로 나오네요. 이것도 그냥 한 3, 40분 나오네. 일단 거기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이라, 아, 뭐 주차할 때 있으면 어디 뭐 먹고 들어가야겠습니다. 거기 완전 꼴짜기 끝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아무것도 없거든요. 공기밖에 없어요. 일단은 주차 가능하면 뭐 먹고요. 여의치 않으면 그냥 들어가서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사무실 통화했는데 막 좁대요. 막 몇 미터냐고 막 물어보고 다시 전화 준다고 하더니 또 전화 왔는데 뭐 후진으로 나가야 된다고 하던데, 뭐 후진으로 나가면 되죠 뭐. 아까도 후진으로 나왔어요. 거기 아까 방금 하차한데, 아, 돌릴 데 있다더니 안, 돌릴 각이 안 나와요.
500m 앞 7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요런 데 딱 식당 있거든요. 딱 차 될 만한데 한번 보겠습니다. 차 저쪽에 세웠거든요. 바로 있네요. 있을 때 들어가야 돼. 돈가스는 안 땡기는데. 갈비탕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상차하고 있습니다. 닥트. 뭐 이리 커? <laughs> 그냥 여기 이렇게 하나 쳤어요. 갑시다. 예, 포천 1동에서 점심 지나서 바로 상차 해가지고 실었습니다. 원래 일반 알고 있던 닥트는 다 손으로 해야 돼가지고 한 2, 30분 걸리거든요. 그래도 요거는 지게차로 몇 번, 한 7번 뜨면 되니까 괜찮네요. 좀 크네요, 닥트가. <laughs> 아무튼 하차지는 안양 동안구 관양동입니다. 현장이고요. 뭐 여기는 전표에는 LG U 플러스 뭐 그걸로 써있던데 NC? NC라는데? NC가 LG인가? 아무튼 가고 있고요.
우회전입니다.
91km 정도 나오고 1시간 반. 통화도 했는데 한 3시 이후로 들어간다고 했습니다. 뭐 3, 4시에 오랍니다.
300m 앞 우회전입니다.
일단 요걸 내리면은 이제 야상을 잡아야 되거든요. 근데 아시다시피 안양에서 야상 잡기가 거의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예요.
우회전입니다.
예. 서울에서 김서방 어떻게 찾을 건데? 거의 희박하다고 보면 됩니다. 진찰 확률이. 일단 내리고선 좀 반경을 좀 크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아무튼 가볼게요.
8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새로운 소식 또 전달해 드립니다. 야상 예약짐으로 또 잡아놨거든요. 일단 요거 안양 가는 건데, 야상도 안양에서 상차입니다. 한 4시 상차고요. 하차지는 내일 야상 하차지는 인천 서구 원당동입니다. 하차 시간 좀 느려요. 한 10시 반. 근데 왜 잡았냐고요? 내 하루 말아먹으려고 그렇게 늦게 하차하는 거 잡았냐고요? 다 이유가 몇 가지 있습니다. 일단은 안양에 내리고 괜히 화성까지 내려가서 또 막 난리 부르스 치면은 시간 다 잡아먹고, 안양에서 잡고 차고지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살짝 내려가면 끝나거든요. 그것도 있고, 또 최근 한 3달 콜단가, 야상 콜단가 데이터상 한 4만원, 5만원 정도? 그 정도는 더 잘 나왔네요. 화물은 운동기구고요. 여기가 처음 가보는데 오다는 많이 봤거든요. 자주 뛰어요, 여기가. 뭐 헬스기구 뭐 그런 건가 봐요. 공장 부품 뭐 제조. 막 야간에도 뛰우고 막 낮부터 막 간간히 띄우더라고요. 이번에 이제 처음 가보네요.
600m 앞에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아무튼 요거 지금 한 2시 50분 나오는데 뭐 2차 가서 내리고 하면은 시간도 4시 맞춰서 야상까지 잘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콜과 콜 사이에 예약짐을 2개나 했네요. <laughs> 아무튼 이제 70km 남았거든요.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. 1번 어디 1번?
1번에 우회전이요. 사거리에서 우회전.
아, 지금 3시 5분인데요. 아, 3시 40분에 떠야 되거든요, 여기. 아, 지금 다음 야상 상차지가 한 3km 나오는데 한 20분 나와요. 아, 와, 여기 후진으로 들어가야 돼. 난코스인데. 아, 나 어떻게 들어가냐, 이거. 이 차 먼저 내리고 내린대요.
아, 지금 가야 되는데, 아, 저거 이제 내리고 있네요. 입구 막아놓고. 일단 저쪽에 내린 박스를 좀 더 치워야 되거든요. 크게 돌아야 돼가지고. 아이고, 리어카도 됐네. <laughs> 진짜.
잠시 후 목적지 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, 지금 아까 거기가 1공장이래요.
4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아, 그 앞에 공장에서 컴플레인 걸어서 쫓겨났어요, 지금. 아, 미치겠네. 4시 상차라며. 일단 또 통화하니까 뭐 이 공장에서 뭐 런닝머신을 먼저 실는데요. 이 공장은 조금 넓어 보이던데, 아, 거기서 실또 대기하고 시작했네 또. 아, 이거 뭐 이리 오래 걸리냐. 그 앞차 실는데 1시간 걸리고 자빠졌네. 아, 미치겠다 진짜.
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아, 일단 지금 이 공장 가고 있어요. 일단 여기 차고지거든요. 아까 상차지에서 좀 혼잡해가지고 또 안양 나오니까 그 시내도 너무 복잡해가지고 여기 하나 쳤고, 네, 여기는 또 하나 위에 올려놔가지고 뒤뚱뒤뚱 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하나 쳤습니다. 아, 지금 거의 한 2시간 걸렸는데, 상차하고 나오는데 2시간 걸렸는데, 아, 상차하고선 이제 전화하라고 그랬거든요, 알선수에서. 뭐 1시간은 발생이 안 된대요, 대기비가. 뭐 10,000원 더 올려주네 진짜. 아, 아무튼 이제 아까 담당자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세 차례요. 제가 세 번째래요. 하긴 4시에 쓰렸으니까 세 번째겠죠? 아무튼 9시부터 하차하는데 이제 비가 안 오면은 바로바로 뜨는데 다 떠서 이제 길바닥이든 인도든 놔두겠죠. 그리고 화물차 가면 이제 자기들이 올리겠죠. 근데 비가 오면은 이거 비 젖으면 안 돼가지고 런닝머신 뭐 하나 뜨고 뭐 다 건물로 막 다 옮기고 막 해야 돼가지고 엄청 오래 걸린대요. 막 11시 막 넘어서도 얘기하던데. 근데 비가 안 오면은 10시에도 하차할 수 있대요. 그래서 뭐 10시부터 근방에 있으라는데 전화 준다고. 말이 돼 이게? 와. 아, 오늘 진짜 왜 자꾸 이상한 오더만 걸리네. 아무튼 요거 다시는 안 잡는다 이거. 아, 짜증나. <laughs> 아무튼 오늘 끝났고요. 이제 퇴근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